자, 천일문 핵심 챕터 일의 자, 유닛 삼 강의할게요. 요번에는 자, 점점 주어가 길어집니다. 자, 주어 역할을 하는 어떤 명사절, 그죠? 자, 절이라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은 이 접주동 요 세트를, 이 블럭 같은 요 세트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접주동 세트가 명사절이라는 얘기는 명사처럼 쓰인다는 거야. 그 여기서 이제 주어로 쓰이는 거죠. 요 세트가 전체가 주어로 쓰이는 거죠. 그 어떤 게 있냐면은 제일 많은 게 that 주어 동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불확실한 정보일 때는 whether or not 자 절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관계대명사 what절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who, what, which 의문사 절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when, where, how, why 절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런 거, 자, 이런 거 고등학교에서 잘 봐야 돼. 자, whoever, whichever, whatever 하고 복합 관계 대명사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whoever는 뭐뭐 하는 누구든지, whichever 어느 쪽이든지, whatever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렇게 들어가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명사절 주어, 특히 that절 같은 거는 가주어 that으로 또 대신할 수 있어요. 됐지, 그치? 오케이. 그래서 that절은 무조건 대부분 가주어 it으로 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whether나 복합 관계 대명사가 있는 거, ever가 붙은 명사절이 주어로 쓴 경우에는 이게 부사절하고, 그지? 부사절, 부사절하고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절이라는 것은 이 접주동이 독립적으로 쓰여서 자, 뒤에 있는 주어 동사, 다른 주어 동사를 이렇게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절을 우리가 부사절이라는데 요거랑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자, 어렵지 않죠, 그죠? 자, 그럼 가볼게요. 자, that 하고 자, 여기 그 동사 와서 that절 하나가 이렇게 오죠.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온 거 보이죠? 자, 기후 변화가 get worse 더 나빠질 거라는 것은 is obvious. 자, 그치? 명백합니다. Throughout the world. 전 세계를 통해서. 됐죠? 그래서 이 that절은 긴 주어는 가주어 it으로 바꾸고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맨 뒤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어렵지 않죠? 자, 십이 번 볼게요. Children would be comfortable. 아이들은 편안할 거예요. 누구와 함께 있으면? Good caretaker. 좋은 훌륭한 돌보는 사람이 함께 있으면, 그지? 자, 아이들은 자, 잘 보살펴 주는 사람을 자, 에 대해서 편안하게 생각할 거야. 자, 그래서 it doesn't matter. 자, matter가 자, 뒤에 목적어 보어 없는 완전 자동사로 쓸 때 뭔 뜻이야? 중요하다, 문제가 되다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보니까 여기 whether절이 왔으니까 자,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일 뜻이에요.
it은 가주어니까 됐지, 그치? 음, 중요하지 않아요. In the long run, 결국에는. 자, 그 다음에 whether 이하가 진주어겠죠, 그죠? 뭐인지 그것이 자, 그 caretaker가 부모든 nanny 유모든 daycare 어떤 시설의 어떤 탁아소든, 그지? 어떤 시설이든 중요하진 않아. 잘 보살펴 주기만 하면 아이는 편안하다라는 얘기죠. 똑같은 whether절이라도 이렇게 whether절이 콤마가 있고 뒤에 주어 동사가 따로 나오는 것은 이거는 부사절이라고 그랬죠. 그죠? 뒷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거. 그지? 그러니까 eclipse 일식이 일어나든 안 일어나든, 됐지? 주어는 동사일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헷갈리면 안 돼요. 자, 한번 가볼게요. 십삼 번. In the province of 자, 그지? mind 마음의 province는 영역이에요, 영역. 그지? 마음의 영역에서는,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여기 is가 동사인데 여기는 이제 뭔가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네요. 자, 그지? 관계대명사 what 것이죠, 그죠? 자, 여기 뒤에 문장이 주어 동사, 자, 얘가 자, 보어고, 그지? 뒤에 뭐가 빠졌어? 목적어가 빠져 있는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관계대명사 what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뭐라고 be true, 그지? 또한 진실이라고 믿는 것이 마음의 영역에서는 한 사람이 진실이라고 믿는 것이, 됐지? is true, 진실이거나 아니면 becomes true, 진실이 된대요. 됐지? 어렵지 않고 그냥 믿는 대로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십사 번은 보니까 자, who 이하가 여기가 동사가 있으니까 자, who부터 여기 자, 의문사 who가 이끄는 절이네요. 명사절이네요. 이거는 의문사하고 주어 겸용 겸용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피라미드를 지었는가 하는 것은, 그치? 누가 피라미드를 지었는가 하는 것은 is a question, 문제이다. 됐지? 근데 문제인데 여기는 동사가 들어왔으니까 that은 question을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고, 그치? been asked, 질문되어져 온 for millennia, 수천 년 동안 자, 질문되어 온 문제입니다. 누가 피라미드를 지었는가? 그지? 아니, 또 모르죠, 그죠? 불가사의죠, 그죠? 자, 십오 번 조금 어렵네. 갑니다. How much more, 얼마나 많이, 더 많이 you learn, 배우는가는, 됐지? 오, 이거 전체가 다 주어네. 그 다음 when절이 연결된대. When you pause, 너가 pause, 멈추고, 잠시 멈추고, 그 다음 이제 여기가, 자, 얘가, 자, 동사 일, 얘가 동사 이, 그 다음에 and 치고 마지막 동사 삼, 됐지? 그 다음에 여기는 또 관계대명사 what절. 됐지? 그러니까 너가 잠시 멈추고 마음을 quiet, 조용하게 한다는 얘기는 진정시키고 listen to, 들을 때, 귀를 기울일 때, 됐지? 그리고 요까지가 다 주어네. 그럼 is가 이제 온 거야. 그치? 요거에 대한, 이 주어에 대한 동사가 is로 온 거야.
그러니까 너가 잠시 멈추고 마음을 진정시키고 listen to what others say, 그지? 다른 사람이, 타인이 말하는 것을 들을 때 얼마나 더 많이 너가 배우는가는 is amazing. 놀라운 일이다. 놀랍다 하는 거죠. 됐지? 어렵지 않죠? 자, 십육 번. 자, 여기 이제 복합관계 대명사가 나오네. Whatever does not destroy me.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입니다. 뭐뭐 하는 것은 무엇이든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주어가. 그럼 동사가. 그지? 이거 명사절 전체는 삼인칭 단수 처리합니다. 그지? 명사절일 때, 긴 절이 주어로 쓸 때는 삼인칭 단수 처리하는 거야. 그러니까 whatever, 무엇이든 does not destroy me. 나를 파괴하지 않는, 나를 완전 박살내지 않는, 나를 파괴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든지 make me stronger. 나를 더 세게, 강하게 만듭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면 이제 whichever하고 복합관계 대명사가 나왔는데 이거는 여기 봐봐. 자, 얘가 주어로 쓰인 게 아니라 여기 콤마 찍고 뒤에 새로운 주어 동사가 이렇게 오면은 이 whichever가 이끄는 절은 뒤에 있는 새로운 문장 전체를 이끄는 부사절이어야겠죠. 그러니까 어떤 길을 너가 take, 취하든 가든 good planning, 좋은 계획이 도움이 될 거래요. ensure success, 성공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됐지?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이제 어법 직결 보면은 자, 앞에 문장은 그대로 나왔고 그 다음에 자, 로봇은 기계래요. 디자인되어지고 만들어진 인간에 의해서 실험실에서. So, 그래서 자, 보니까 이건 whether절이 이제 뒷문장이 전체 주어네요. Whether we have a killer robot or friendly robot. 자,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나쁜 로봇, 죽이는 로봇을 갖든지 아니면 친절한 로봇을 갖든지 하는 것은 그다음 동사가 왔죠. 이 whether 전, 전체. 그치? 그럼 이건 명사절이니까 단수 취급해야죠. 그러니까 이건 틀렸네. depends 하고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죠? 여기까지 천일문 핵심 챕터 일의 유닛 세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